자, 30번이에요. 3점짜리고 글을 읽다가 단어 사용이 이제 어? 왜 이렇게 썼지? 이거 반대말을 집어넣어야 말이 될 텐데 라고 하는 게 정답인 거예요. 어휘추론 오답률 꽤 높아요, 이거. 일단 단어 모르면 끝장나잖아. 그지? 그리고 반대말을 생각해서 집어넣어보고 그 반대말이 맞다라는 생각이 들면 이제 정답이니까 반대말도 좀 많이 알아야 돼. 그리고 당연히 주제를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되겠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The major philosophical shift. The major philosophical shift. 철학적 변화. Change, shift. 주제 잘 잡아야 돼, 이런 건. 이제 문제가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in the idea of selling. 어? 물건을 파는 거? 물건 파는데 무슨 철학이 있어? 그냥 팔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경영 철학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지? 알았어. 이게 경영 쪽이다. 그럼 만만치 않을 텐데. Change 글씨 이쁘게 쓰고. The major philosophical shift. 큰 변화가 came 일어났다. When 뭐 했을 때? Industrial societies. 그치, 산업화가 했지. 산업화 사회가 became more affluent, rich, 돈이 많다, 부자. More competitive, 경쟁이 심한. 좀 외워. 경쟁 심한. And 이제 병렬이네. More geographically spread out. 지리적으로 퍼져 있다는 뭐야? 사회가 그러니까 도시만이 아니라 이제 도시가 확장됐다 이런 의미겠지? 도시 확장. 근데 during the 1940s and 50s 이때 엄청나게 확장했어요. 특히 이제 미국 기준이라 이게. 그럼 2차 대전 막 끝나자마자 거의 폭발했죠. 도시가 엄청 커졌어. 돈도 엄청 많아지고. 자, this forced 강요했다. 이것이 강요했다. 비즈니스가 develop 하도록, 개발하도록, 만들도록. Closer relationships 관계가 가까워지도록. With buyers and clients 손님이잖아, 둘 다. 손님들하고 관계가 가까워. 야, 그럼 멀어지겠냐, 비즈니스가. 그지? 가까워지겠지 설마. 이거 맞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근데 develop을 써도 되고 build를 써도 돼. 관계를 만들다라고 할 때 build도 많이 씁니다. 그럼 관계가 가까워지겠지. 좋은 얘긴데. 자, which 근데 이것은 in turn 그리고 나서 and then 비슷한 거야. Then which then made business realize that 만들었다. 비즈니스가 깨닫도록. 뭘 깨달아? 관계 일단 관계가 가까워졌거든. It was not enough. 충분하지가 않아요. 가짜 진짜 그것은 충분하지 않다. To produce A quality product. 품질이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그럼 또 뭘 해야 되지? At a reasonable price. 그러니까 품질이 좋고 가격이, 자, 단어 외워, 단어 외워, 단어 외워. Reasonable price. 통으로 외워. 합리적인 가격. 여러분, 합리적인 알잖아요. Reason, 이성. 여기다 is reasonable. 합리적인 가격이야. 합리적인 가격은 비싼 거야, 싼 거야? 너무 비싸지 않은 거지. Not too expensive지. 너무 비싸지 않은. Not too expensive. 그렇다고 싸구려란 뜻은 아니고 적당한 가격. <coughs> 합리적인 가격. 이럴 때 떠오르는 게 뭐가 있냐면 affordable. 감당할 만한 가격. Afford 알죠? Afford, affordable 이거 외워야 돼. 되게 좋은 단어야. 그래서 reasonable price 아니면 affordable price. 너무 비싸지 않다는 뜻이에요. 꼭 알아두셔야 돼요. 이거 시험에 잘 나와. 일상생활에도 많이 쓰고 광고할 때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알아둬. 자, 그러면 좋은 제품을, 품질이 좋은 제품을 적당한 가격에 생산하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뭐가 더 있다는 얘기야. In fact, 실제로 it was equally essential. 똑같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품질만큼이나 중요하다 또는 합리적인 가격만큼이나 중요하다 이 뜻이 되네. 이것도 이제 가짜 진짜지. 똑같이 중요하다. 위에 나온 것과 똑같이 중요하다. 뭐가? 이게 토픽일 거란 말이야. 이게 topic이야. Deliver products. 전달해야 돼, 제품을. 근데 어떤 제품? That customers actually wanted. 이게 주제란 말이야. 지금 품질도 중요해. 합리적인 가격도 중요해. 하지만 똑같이 중요한 것은 이것이다. 제품인데 제품을 고객이 정말로 원해. 고객이 정말로 원하는 제품? <clears throat> 물어봐야 되겠네. 고객한테 가서 고객님, 고객님, 고객님 뭐 어떤 물건이 갖고 싶으세요? 이렇게 물어봐야 되겠지. 자, Henry Ford produced his best-selling T model Ford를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 잘 봐. 잠깐만. 이게 지금 중요한데 한 가지 색깔로 만들었다고? 검은색으로? 근데 1980년, 1908년도에는 한 가지 색깔로 만들었어요. But이 나, 그지? But이 나와야지 말이 되지. 씨. 하지만 in modern society, 이건 지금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포드가 만든 건 옛날이고 근데 그때 색깔이 몇 가지였어? One color only. 잘 봐, 잘 봐. 옛날에는 색깔이 하나였다? 하지만 그럼 지금 색깔이 여러 가지 아닐까? 그지? This was no longer possible. 이것이 뭐야? 한 가지 색깔로 제품을 만드는 것은 더 이상 가능하지 않다. 왜, 왜, 왜? <clears throat> 왜? 아, 뻔하지. 아까 얘기했잖아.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야 되지. 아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야. 그래, 검은색 아 좋아하시겠지. 근데 젊은 애들은 어때? 야, 젊은 애들이 검은색 좋아하겠니? 지금 젊은 애들은 어떤 차 만들어 드릴까요? 그럼 뭐라고? 아, 뭐 있잖아. 뭐 보라색, 노란색, 주황색 뭐 이런 거 만들어 달라고 하지 않을까? 그지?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은데. 자, the modernization of society. 사회의 현대화. 뭐 묶을 것도 없잖아, 어쨌든. 여기 묶어줄 수 있구나. 됐고, the modernization of society led to 뭘로 이어져? <clears throat> A marketing revolution. 마케팅. 물건 어떻게 하면 더 잘 팔까? That strengthened 강화시켰다. The view 이런 의견을, 이런 입장을. That 네모로 묶어주고 동격 that이라고 하는 접속사 that이죠. Production would create its own demand. 자, 이게 뭔 소리야? 생산이 만들어냅니다. 그 자신의 demand를. Demand가 뭐야? 빨리 말해. 수요. 생산. 생산이 수요를 만들어낸다고 뭔 소리요? 좀 이따 내가 다시 물어볼게. 자, customers and the desire to meet their diverse and often complex needs. 고객. 근데 이거 became 아, 그냥 이렇게 할게. 고객. 아, 여기를 묶어. 여기까지 묶어. 고객이 뭘 상징해? Desire. 욕구. 자, 무슨 욕구? Desire 단어 알잖아. 욕구. 이씨, 노래 가. 야, 니네 르세라핌 노래도 안 들었어? 욕망, 욕구. To meet their diverse and often complex needs. Meet needs. 수요를 저기 뭐야? 요구를 충족시키다. Meet 좀 외워. 아, 이거 외워. Meet the needs. 하고 of 뒤에 보통 customers가 나와. 손님, 고객, clients 이렇게 해도 되고. 자, 무슨 뜻이야? 이 meet을 만나다라고 하지 말고 제발 좀. 충족시키다. 그래서 needs는 한국말로도 needs라고 많이 쓰잖아. <clears throat> 무슨 뜻이냐면 원하는 거, 고객들의 원하는 것을 만족, 충족, 만족, 충족, 만족, 충족, 만족도 써줄게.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satisfy의 뜻이라고. 내 satisfy를 쓰진 않고 meet을 써야 돼. Meet the needs of, meet the demand. 여기다 demand를 쓰기도 해. Demand도 원한다는 뜻이야. 수요니까 원하는 것. 됐지? 이거 알아두셔야 돼요. 자, 계속 가볼게. 그래서 to meet their diverse 단어 diverse 다양한 various and often 복잡한 complicated 요거를 충족시켜야 되거든. 이것이 became the focus, 중심 of business. 야, 하이라이트 좀 하자. 그래, 주제가 어디서 드러나냐면 두 군데서 드러나. 여기 여기. 이게 좀 더 진하게 칠할게. 제품인데 정말로 고객이 원하는 제품. 그리고 이 부분. <clears throat> 요거야. 여기서 잘 드러나. Diverse and very often complex needs. 이것이 포커스다. 즉 우리가 물건 어떻게 팔아야 된다는 거야. 고객이 원하는 물건을 팔아야 된다고. 고객의 수요, 고객의 수요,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켜줘야 된다는 거야. 그럼 중간에 있는 하이라이트는 뭐냐고? 예시 같은 거지. 그 헨리 포드 자동차가 뭐냐면 옛날에는 자동차 색깔 한 개였지. 근데 지금은 아예 안 되지. 색깔이 한 10가지는 돼야 될걸? 그잖아. 실제로 그렇잖아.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 이 하이라이트는 뭐냐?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을 모르면 문제를 풀 수가 없어. 왜? 4번이 걸려 있잖아. 4번이. 4번의 strengthen이 맞는지 틀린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걸 판단을 해야지. 물론 이렇게 풀 수도 있어. 잘 봐봐. 1번 어때? Closer. 아니, 고객과의 관계가 가까워지지 않을까? 그지? 2번은 essential. 저봐. 정말로 고객이 원하는 걸 전달하는 것은 중요해, 안 중요해? 아, 중요하겠지. essential 중요한. Essential 필수적인 중요한. 맞겠지. 뭐 안 중요하겠어 그럼? 반대말이 안 중요한인데. 자, 그럼 3번은? 3번이 가능이냐 불가능이냐? 봐봐. 옛날에는 자동차 색깔이 하나였잖아. 근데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는 가능 불가능? No longer 가능. No longer impossible. No, 더 이상 불가능하지 않다. 아니면 더 이상 가능하지 않다. 더 이상 가능하지 않을 것 같은데? 요즘 세상에 어떻게 차 색깔을 하나로 팔어? 그것도 검은색만. 그거는 no longer possible이 맞을 것 같지 않냐? 더 이상은 가능하지 않다. 맞을 것 같은데? 어차피 4번 아니면 5번인 것 같은데. 5번은 어때? 5번은? 한번 해봐. 고객들 and the desire to became the 뭐가 중요하다? 아니, 충족의 반대말은 안 충족인데 고객들이 원하는 거를 다양한 욕구를 충족을 안 시켜주겠냐 시켜주겠냐? 이게 현대 비즈니스에서 중요한 거라니까? 아, 충족시켜주겠지. 그래서 결론이 뭔데? 쌤, 쌤, 쌤. 왜 말해봐. 이거요. 응, 말해봐. 뭔지는 모르겠는데요. 근데 뭐 4번이 답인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했어? 아니, 1번도 뭐 괜찮고 2번도 괜찮고 3번도 괜찮을 거고 5번도 괜찮은 것 같잖아요. 근데 4번은? 아, 4번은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4번이 답인 것 같아요. <laughs> 잘 찍네. 응, 잘 찍네. 잘 찍는다. 잘했어, 잘했어. 야, 근데 언제까지 찍고 살 거야? 이제 좀 풀어야지. 문제를 찍기만 하지 말고. 응? 지금 다행히도 1, 2, 3, 5번이 명확하게 clear하게 문제가 없다는 게 눈에 보이잖아. 그래서 소거법을 이용해서 4번을 풀긴 했잖아. 근데 너 4번이 왜 답인지 설명해봐. 어, 쌤, 저 모르죠. 저 소거법으로 풀었다니까요. 1, 2, 3, 5번이 괜찮다. 그럼 4번이 틀렸을 거다.
아니, 이거 해석해봐 그럼. 어, 선생님 저 못한다니까요. <laughs> 저 the view that 할 때 그 뒤에 있는 소리가 뭔 소리인지 저 모르는데요. 아유, 진짜. 야, 그러면 이게 만약에 빈칸 추론 문제로 나왔으면 그럼 틀렸겠네? 그죠? 틀렸겠죠? <laughs> 자, 볼게. 4번이 들어간 문장을 다시 보자. The modernization of society. 사회의 현대화는 led to 뭘로 이어진다? A marketing revolution으로 이어졌다. 많이 바뀌었다고. 혁신이 바뀌었다는 뜻이잖아. That blah blah 이거는 이제 blank라고 생각해요. blah blah 강화시켰다. 아니, 반대말은 뭐야? 약화지? 강화, 약화. The view 이런 입장, 이런 의견을 that 묶어. 자, 이제 해석해. 선생님? 말해봐. 이게 뭔 소리예요? <laughs> Production would create its own demand. Production 생산이 would 할 거다. Create 만들어낼 거다. Its own 그 자신의 demand를. Demand는 알지? 수요지, 수요. 이게 무슨 뜻이냐고. 즉 내 얘기 잘 들어. 이게 원래 경제 시간에 배우는 거야. 생활과 경제 뭐 그런 거 선택하면 사탐 시간에 배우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과 애들은 잘 모를 수도 있어. 자, 생산이 뭐야? 물건을 만들지. 맞잖아. 물건을 그냥 만들어. 어? 그러면 어때? 지가 알아서 수요가 생겨. 수요가 뭐야? 수요. 수요는 무슨 뜻이야? 사람들이 물건을 산다는 뜻이지. 씨. 사람들이 사는데 어떻게 사? 스스로 알아서 사. 아니, 스스로가 아니라 스스로. Its own. 스스로. 자, 이게 옛날 마인드야. 이게 틀딱 마인드. 내 얘기 잘 들어. 옛날에 이랬어. 옛날이야, 이거 옛날. 옛날에 어땠다? 물건을 그냥 대충 찍어서 만들어. 그러니까 대충은 아니고 여기서 이제 품질도 좋고 가격 싸게 만들어. 대량 생산으로. 그럼 어때요? 사람들이 알아서 산다 이거야. 근데 이게 옛날 마인드야. 요즘은 지금은 그렇게 하면 안 돼. 지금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켜야 된다. 니즈 충족. 지금은 개성을 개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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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됐어? 그래서 개성을 충족시켜야 되니까 그 예시로서 색깔이 나왔던 거야. 옛날에는 검은색, 근데 지금은 아, 안 돼, 안 돼. 빨간색, 녹색 뭐 이런 거. 야, 아이패드 색깔이 한 가지야? 장난하니? 아이폰 색깔이 몇 개야? 다섯 개, 여섯 개로 나오잖아. 다 이유가 있는 거라고. 색깔 여학생들은 보통 이제 빨간색 뭐 이런 거. 민트, 아, 민트 색깔은 남학생, 여학생 둘 다 되겠다. 검은색은 그건 아빠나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쓰시는 거고 너희들은 약간 좀 밝은색 좋아하잖아. 그지, 그지? 이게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그럼 봐봐. Production would create its own demand는 색깔 검은색, 이거 쉽게 말해서 이건 뭐야? 검은색만 만드는 거잖아. Black only.
옛날 마인드잖아. 자, 그럼 생각해보자. 생각해봐. 내 얘기 잘 들어야 돼, 이제. 여기 나온 마케팅 revolution은 뭐야? 혁신이지. 혁신은 옛날 생각이야, 지금 생각이야, 말해. 말해. 지금 생각이지. 지금 철학이지. 아까 철학이라고 했잖아. 이씨. 이거 지금 철학이지. 그럼 지금 철학은 하고 뒤에 나온 내용을 잘 봐봐. Production would create its own demand는 지금 철학이야, 옛날 철학이야? 옛날 철학이지. 그러면 지금 철학은 옛날 철학을 좋아할까 싫어할까? 싫어한다가 나와야지. 그러면 지금 철학은 옛날 철학을 강화시켜, 약화시켜? 약화시키지. 이해 됐어, 안 됐어? 약화가 답이라고. 약화. strengthen이 답이 아니라 weaken. 약화시켜야 답이 되지. 이게 논리 문제잖아. 논리. 이해됐어? 아, 물론 단어, 야, 논리 문제 풀려면 단어는 다 알아야 되고 구문 분석은 기초, 그냥 기본이지. 단어도 안 되고 구문도 안 되는 애가 무슨 논리 문제를 풀어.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단어는 그냥 기본적으로 다 알아야 되는 거야. 자, 뭐 단어 뭐 이해는 했을 거고 단어를 뭐 봐줄 게 별로 없는데 단어 쉽지 않아? 무슨 무슨 단어를 해줘? 봐봐 얘들아, strong이란 단어가 있지. 너무 쉬워서 이건 아, 그 얘기만 해줄게. strong 강한 힘, 센. 마동석. 응, 알았어. 자, 봐봐. 명사가 뭐야? 아, 이거 먼저 하자. strengthen. 아, strong, strength 먼저 해야지. strength 명사로 힘이야. 명사로 힘. 그러니까 얘는 형용사, 얘가 명사. 됐어? 자, 이거다 en을 갖다 붙여. 뒤에다가 뒤에다가. 그럼 어떻게 돼? strengthen 뭐가 돼? 강화시키다. 야, 이런 단어를 왜 어거지로 외워? 그냥 그냥 자연스러운 거잖아. 됐지? strong, strength, strengthen 끝. 어, 쉽잖아. 쉽잖아. 반대말은 뭐야? 그럼 강화, 약화는 뭐야? 자, weak 약한. 그럼 여기다 en을 갖다 붙이면 뭐가 돼? weaken. 즉 en을 갖다 붙이면 뭘로 바뀐다? 동사로 바뀐다. 이런 거 되게 많아. large가 뭐야? 큰, 커다란. 자, enlarge는 뭐가 돼, 그럼? 크게 만들다, 확대하다. 확대경으로 돋보기로 확대해서 크게 보기, 그게 enlarge야. enlarge. en이 붙어 있는 애들 너무 많아서 뭐 할 말이 없어. 그냥 그 able 있지, able 가능한. 이걸 동사로 만들면 앞에다 enable. 어, 선생님, 저거는 이거는 왜 앞에다, 아, 저기 앞에다 붙일 수도 있고 뒤에다 붙일 수도 있어. 그건 그냥 랜덤이야. 앞에다 붙일지 뒤에다 붙일지는 몰라. 그러니까 너희들 이것만 기억해. 앞이나 뒤에다가 en을 갖다 붙이면 그냥 뭐다? 동사다.
그러면 그런 애들을 뭐하러 따로 외우냐 이거야. 이미 알고 있는 단어에다가 strength 힘, strengthen 아 강화, large 큰, enlarge 아 크게 만들다, weak 약한, weaken 약화시키다, able 가능한, 그러면 enable 가능하게 해주다. 쉽잖아. 즉 en으로 끝나거나 en으로 시작하는 단어들은 대부분 뭐다? 그냥 동사로 바꾼 것 뿐이다. 됐잖아요, 됐잖아요. 그게 뭐가 어려워? 쉽지. 자, 됐죠? 요 얘들아는 참 이거 우리 이런 거 좀 이해 좀 잘해. 여기 맨 아래 이거 아까 그 중요했던 그 표현 있잖아. Production은 만들어낸다 그 자신의 수요를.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문학적인 표현, 함축적 표현이라고 하나? 그지? 맞지? 이런 걸 뭐라고 해? 함축적 표현이라고 하죠. 뭔가 의미가 오밀조밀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요거 그 문제로 내도 돼. 21번인가? 그 함축적 의미 그걸로 내도 되지. 이게 무슨 뜻이기는 그냥 물건을 만들기 뭐 색깔 같은 건 신경 안 쓰고 그냥 물건을 만들기만 하면 알아서 다 사간다 이거잖아. 그지 그지? 고객이 원하는 거? 아, 그딴 거 필요 없고 그냥 내가 만들면 알아서 사갈 거야. 이러한 옛날 철학을 말하는 거야. 이걸 눈치를 채야지 이 문제를 풀 수 있어. 물론 니네들은 소거법으로 풀었을 것 같아. 어, 선생님 1, 2, 3, 5번이 괜찮은데요? 그럼 뭐 4번이 뭐 답이겠죠 아마도? 야, 4번 해석해봐. 어, 선생님 나 해석은 못해요. 근데 답은 4번이에요. 요렇게 <laughs> 그렇게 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됐죠? 이게 만약에 빈칸 추론으로 나왔으면 해석 못하면 못 맞춰. 맞잖아 맞잖아. 해석 다 해야 돼 그럼. 자, 여기까지.